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오늘도 이 새벽 우리를 깨우시고 주님의 말씀 앞에 모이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며 이 세대를 감당해 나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여전히 코로나로 인하여서 힘들고 어려운 상황을 마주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힘들고 어려운 우리의 인생길을 <clears throat> 이기고 승리하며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은 오직 주님께만 있음을 다시금 깨닫고 고백합니다. 주님의 말씀을 붙잡고 주님의 말씀을 의지하고 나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그러한 우리의 발걸음을 통하여서 이 세대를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시고 세대 가운데에서도 기쁨과 감사를 고백할 수 있는 은혜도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가정과 사업장 위에 주님께서 늘 함께 하셔서 부흥과 번영을 이룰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시고, 또한 우리의 자녀들과 우리가 계획하고 있는 모든 진로의 순간순간 위에 또 우리의 계획 가운데에 주님께서 항상 인도하시고 함께 하셔서 세상에서의 복도 함께 누릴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시고 언제나 어디서나 세대를 이끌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말씀과 주님의 능력은 언제나 세상을 이길 수 있습니다. 주님께서 더하여 주시는 승리를 경험하며 나아가는 주님의 참 제자들, 참 자녀들 될 수 있도록 오늘 이 기도의 시간, 예배의 시간에도 주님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찬송가 삼백구십일 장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오 놀라운 구세주 예수 내 주 참 능력의 주시로다. 큰 바위 밑 안전한 그곳으로 내 영혼을 숨기시네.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면 큰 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
놀라운 구세주 예수 내 주, 내 모든 짐 벗기시네. 죄악에서 날 끌어올리시며 또 나에게 힘 주시네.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면 큰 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 증명 못할 은혜로 채우시며 늘 성령에 감화주사 큰 기쁨 중 주님을 찬양토록 내 믿음을 도우시네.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면 큰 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 주 예수님 공중에 임하실 때 나 일어나 맞이하리. 그 구원의 은총을 노래하리 저 천군과 천사 함께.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면 큰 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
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시편 육십사 편 일 절로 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시편 육십사 편 말씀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여, 내가 근심하는 소리를 들으시고 원수의 두려움에서 나의 생명을 보존하소서. 주는 악을 꾀하는 자들의 음모에서 나를 숨겨주시고 악을 행하는 자들의 소동에서 나를 감추어 주소서. 그들이 칼같이 자기의 혀를 연마하며 화살같이 독한 말로 겨누고 숨은 곳에서 온전한 자를 쏘며 갑자기 쏘고 두려워하지 아니하는도다. 그들은 악한 목적으로 서로 격려하며 남몰래 올무놓기를 함께 의논하고 하는 말이 누가 우리를 보리요 하며 그들은 죄악을 꾸미며 이르기를 우리가 묘책을 찾았다 하나니 각 사람의 소뜻과 마음이 깊도다. 그러나 하나님이 그들을 쏘시리니 그들이 갑자기 화살에 상하리로다. 이러므로 그들이 엎드러지리니 그들의 혀가 그들을 해함이라. 그들을 보는 자가 다 머리를 흔들리로다. 모든 사람이 두려워하여 하나님의 일을 선포하며 그의 행하심을 깊이 생각하리로다. 의인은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그에게 피하리니 마음이 정직한 자는 다 자랑하리로다. 아멘. 태산이 아무리 높더라도 하늘 아래 산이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사람이 아무리 강하고 똑똑하고 과학이 첨단에 발달한 이 시대를 살아간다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서는 보잘것없는 존재임을 우리는 항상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러나 우리 사람들은 조금만 힘이 생기고 조금만 소유가 늘어나면 하나님 앞에서 자신이 어떠한 존재인지를 잊어버리고 살아갑니다. 어리석은 자들은 하나님의 능력을 착각하며 살아가기도 합니다. 우리가 많이 하는 말 중에 하늘을 손바닥으로 가린다라는 말도 있습니다. 너무나 어리석은 모습을 묘사한 이야기입니다. 사람이 아무리 똑똑하고 지혜롭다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서는 보잘것없는 흙먼지와 같은 존재입니다. 그럼에도 어리석은 사람들은 그런 사실을 망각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시인은 악인으로 인한 고난의 시간대 악인들의 어리석음에 대하여 하나님께 아뢰고 있습니다.
그들이 칼같이 자기 혀를 연마하고 화살같이 독한 말로 겨누고 숨은 곳에서 온전한 자를 쏘고 갑자기 쏘고 두려워하지 아니한다. 악인은 자신들의 힘을 믿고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그렇기에 그들은 너무나 무지한 존재들입니다. 하나님은 한순간에 그들을 무너뜨릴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혜라고 성경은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악인은 멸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세상의 악인을 두려워하지 말고 먼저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아는 우리가 되어야 합니다. 또한 악인들은 악한 목적을 가지고 모여서 서로 격려합니다. 남몰래 권모술수를 꾸미고 힘을 합치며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누가 우리를 보리요? 사람의 눈은 속일 수 있지만 하나님의 눈은 속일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보이지 않는다고 하나님이 보시지 못하는 것은 아닙니다. 악인은 보이는 자신의 힘만을 힘의 전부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보이지 않는 것이 보이는 것보다 더 많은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악인은 하나님을 믿기보다는 자신의 보이는 주먹, 즉 힘을 믿으라고 합니다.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우리는 이러한 악인들의 도전을 받을 때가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악인에게 시달리고 있는 시인은 그런 그들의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그들의 착각을 하나님께 아뢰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역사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의 행위를 다 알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정직해야 합니다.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는 과학 만능의 시대입니다. 그러나 아무리 많은 지식과 정보를 다룰 수 있는 슈퍼컴퓨터가 있다 할지라도, 알파고가 아무리 많은 정보력을 다룰 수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전지하심 앞에서는 너무나 보잘것없는 것임을 우리는 다시 한번 깨달아야 합니다. 시인은 오늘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기도합니다. 그들은 죄악을 꾸미며 이르기를 우리가 묘책을 찾았다 하나니 각 사람의 속뜻과 마음이 깊도다. 악인은 스스로 묘책을 가지고 있다고 착각하지만 전지하신 하나님 앞에서는 그것들이 아무것도 아닙니다. 인간의 생각이 아무리 깊어도 하나님의 전지하심을 감당할 수 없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이 쏘실 화살에 크게 상하게 될 것입니다. 사람은 한순간에 사라지는 존재입니다. 하나님만이 전지하시고 하나님만이 영원하십니다.
그러므로 악인의 어떤 묘책을 구하기보다는 하나님의 지혜를 구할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합니다. 그것이 진정 악을 이길 수 있는 능력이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악인이 우리를 공격하고 힘들게 할지라도 그들의 생각은 하나님 앞에서 어리석은 것이 될 뿐입니다. 악인의 힘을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눈에는 하나님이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것을 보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악인의 모든 행위를 알고 계십니다. 악인의 지식이 아무리 뛰어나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무지만 못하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다시 한번 깨달아야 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만이 진정 지혜로운 사람이라는 사실을 다시금 깨닫고 주님을 붙잡고 의지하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을 더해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며 진정 의지해야 하는 힘은 어디에 있습니까? 세상의 사람들이 아무리 자신의 지혜를 또 아무리 자신의 능력을 자랑한다 할지라도 그것은 하나님의 무지함과 하나님의 능력 없음에 비할 바가 못 됩니다. 주님의 전능하심, 주님의 전지하심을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닫고 주님만을 의지하고 주님의 힘과 능력을 구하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을 살아가며 많은 세상의 도전과 악인들의 도전을 우리는 경험하며 살아갑니다. 하지만 주님, 우리가 그것들에 힘들어하거나 슬퍼하거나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도록 주님께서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우리의 힘은 주님으로부터 오는 힘임을 다시 한번 깨닫고 담대하고 능력 있게 감당하며 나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주어진 이 상황 가운데에서도 주님과 함께 하심으로 이기고 승리하고 기뻐하며 나아가는 우리가 되길 소망합니다. 주님, 살아계신 주님을 능력, 살아계신 주님의 능력을 보여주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다시금 우리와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동행하시고 인도하시는 주님을 의지하고 믿고 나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오늘 하루 우리의 발걸음 다시 한번 동행하여 주시옵시고 붙잡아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